푸시들이 알아야 되는 여자들의 기싸움 알아두셔야 됩니다. 사실상 프레임 컨트롤에 관한 얘기인데 뭐 아무튼 여자들 기싸움이라고 해가지고 그 놀이공원 화장실에서 서로 화장하면서 서로 흘깃 보면서 막 야리면서, 근데 여자들은 많이 해. 평소에도 많이 합니다. 모 프로그램에서 민지랑 지연이랑 결혼식장에서 서로 딱 마주쳤는데 민지가 지연아 너무 예뻐졌다, 어머 코 했어? 잘 됐네, 너무 예쁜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지연이가 뭐야? 속으로 아 전현 씨 왜 그런 걸 말해, 바로 반격 들어가지. 어머 민지야 너 예전에 말한 남자친구하고 결혼하는 거야? 칠 년 사귀었다던 세단 사귄 남자친구랑 결혼하는 건데. 아니면 뭐 어, 언니 키 백오십팔이에요? 아담해서 좋겠다. 우리나라 남자들은 아담한 여자 좋아하잖아. <laughs> 매기는 거지. 그러니까 뭐 이런 식이야. 아무튼 이게 뭐 여자들의 기싸움인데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자기가 만만하다고 여기거나 해볼만하다고 여겨지는 상대한테만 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여자가 딱 느꼈을 때 프레임적으로 자기보다 위에 있다고 생각하면은 이런 기싸움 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남자한테 적용하는 것도 똑같이 적용해. 그러니까 애시당초 여자를 만날 때 베타 푸시, 헌신, 수위 푸들거리면서 여자를 만나면 안 된다고. 상위 프레임을 먹고 푸시들한테 그런 식으로 발현되게. 예를 들어서 뭐 여자랑 펜션에 놀러 간다 치자. 그럼 보통 펜션비는 남자가 내고 식비는 여자가 낸단 말이야 보통. 그치? 펜션 뭐 어디 네가 잡았어? 그럼 여자가 뭐 오빠 그럼 식비는 내가 낼게, 장 언제 보러 갈까? 뭐 이런 식으로 좀 행복에 젖어서 이렇게 나와주게 된다고. 그러니까 여자는 뭐냐면은 항상 이런 결과보다는 어떤 그 펜션에 가는 것 자체보다는 어떤 펜션에 가는 그 과정, 그런 걸 되게 즐기면서 좋아하는 거거든. 근데 뭐 이게 다 가능한 건 아니니까 여자가 뭐 그렇게 안 나오더라도 오빠가 펜션 잡을게, 장보고 이런 건 뭐 민지가 하는 걸로 하자, 이게 되게 합당한 거거든. 왜냐면 어차피 놀러 가는 계획도 다 네가 짜고 코스도 어차피 남자가 다 짤 건데 여자가 거기에 대한 수고를 막 식비 정도 내는 건 당연한 거거든. 근데 이 뭐야? 여자한테 상위 프레임 내준 푸시들은 이거조차 못해요. 설사 여자한테 이걸 말한다고 해도 여자들은 이미 자기가 상위 프레임으로 푸시를 만나고 있기 때문에 쉽게 용납을 안 해. 얘기를 딱 들으면은 그런 여자애들은 머릿속에 이미 아니 내가 사귀어, 내가 사귀어 주는 건데 펜션에 행차해 주시는 건데 내가 뭐뭐 해 주는 건 왜 내가 돈을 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되게 절여져 있거든요. 푸시 입장에서는 이미 프레임에 밀려 있기 때문에 민지야 혹시 식비 정도는 부담해 줄 수 있어? 라고 졸라 용기 내서 이걸 말한다고 해도 이미 분위기가 싸늘하거든. 어, 비수가 날아서 막 꽂히기 일보 직전이 되게 막 그런 상황으로 흘러가. 근데 여자들이 또 이거를 바로 직설적으로 아, 싫은데? 내가 왜 내야 되는데? 막 이런 식으로 말하는 여자는 진짜 흔치 않습니다. 만약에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건 완전 그냥 너 밥 잡고 있다는 소리고, 여자는 뭡니까? 항상 기부릴 때 어떻게 부려? 간접화법. 간접화법을 말합니다. 오케이? 대놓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차라리 푸시 입장에서도 마튜브 말대로 내가 베타 푸시형 연애를 하다 보니 이렇게 됐구나, 마왕 말대로 그냥 방생하고 어, 마카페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텐데 그런 식으로 얘기 안 한다고. 간접적으로 얘기해. 식비는 민지가 해주면 안 돼 라고 졸라 부드럽고 공손하게 얘기를 했겠지. 식비? 음, 알겠어. 일단 뭐 그러고 넘어간다고. 오케이? 그리고 좀 있다가 톡이 오게 되지. 뭐라고 와? 오빠 나 좋아하긴 해. 아니 지연이는 남자친구가 여행 계획 다 하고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편안하게 다녀왔다는데 나는 진짜 오빠 사랑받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 실망해 오빠. 그럼 바로 푸시가 어떻게 해? 민지야! 깜짝 놀라서 푸들푸들 거리면서 무슨 일이야. 푸들푸들링 하면서 백덤블링 이천 바퀴 돌면서 쉬어. 이게 바로 뭡니까? 여자의 간접화법 프레임 컨트롤에 그냥 당하시는 겁니다. 이게 사실 비교질이거든. 그리고 이게 아니 그럼 식비 내기 싫으면 안 된다고 그러면 되지 뭐 비교질이야 이렇게 쳐주면 되는데 푸시들은 이거 못하는 거지. 슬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자연스럽게 어, 예의퐁퐁 번호 오만 칠천이백팔십오 번을 뽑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야. 파인 레스토랑, 어, 오마카세 파인 레스토랑 정기 쿠폰북 같은 어떤 푸시가 사귀어줬더니 연애 내내 어, 그런 위치여야 되는데 갑자기 나한테 돈을 내라고 하니까 나한테 반기를 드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거거든요. 여자 입장에서. 아예 시작부터 잘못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를 부리는 거지. 그러니까 시작부터 잘못된 거야 이게. 다시 말하지만 보다 여자들은 이런 걸 할 만한 상대한테만 한다고. 그러니까 펜션 가면은 절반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자기가 당연히 부담을 해야 되는 거거든. 근데 여자들이 진짜 이걸 모를까? 다 압니다. 그러니까 다 안다고. 근데 이걸 하려면은 그 남자 거기에 합당해야 돼. 그러니까 최소한 자기가 무언가를 해주고 싶은 남자여야 가능한 거거든. 쿠폰북 같은 푸시인데 쿠폰북 푸시가 이게 가능하겠냐고. 가당치도 않는 거거든 여자 입장에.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네가 다 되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사귈 때 초반이 아니라 만나는 그 순간부터 이걸 네가 싸워야 되는 건데, 어, 그냥 우리 푸시들은 뭡니까? 그냥 적립식 호흡부터 시작해가지고 nice sweet 헌신, 어, 베타 냄새로 그냥 버무려져가지고 막 그런 짓거리를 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거기서 이제 그렇게 사귀어봐야 이미 그 프레임으로 가는 거니까 나중에 바꾸기 어려운 거지. 방생을 가주시라고 시원하게 해야 되는데 뭐 못하니까. 뭐 아무튼 그래서 처음부터 그렇게 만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미 그렇게 간 친구들은 뭐 어차피 뭐 마인드도 그렇고 바꾸기 어려우니까 그렇게 가시고, 정리를 할까 말까 고민하는 친구들은 시원하게 방생 가시고 새롭게 시작하시는 겁니다. 여자 입장에서는 자꾸 그런 애 푸시가 그래버리면 어, 내가 상인데 왜 지가 상처럼 굴려고 하지? 이렇게 돼. 이 회로가 막 돌아가면서 남친하고 바로 기싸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맨 처음부터 나와. 맨 처음부터. 푸시들이 모를 뿐인 거야. 둔하거나 아니면 푸시들 뭐 또 모르는 척도 많이 하지. 막 이러면서 막 남자가 어, 웃으면서 져줘야지 sweet 막 이렇게 막 넘어가려고 하는데 어, 그런 걸 다 뭐 일일이 그렇게 하나요 선생님? 막 쪼잔한 범위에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그런 포인트가 나와. 뭔가 이게 지금 여자애가 기를 부리고 있다, 스트레스가 나오고 있다, 이게 분명히 나오거든. 그러니까 그 시점에 잡아줘야 되는 것들이거든. 그걸 못 잡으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맨 처음에 여자애가 식당 내가 잡아도 되죠 막 이럴 때부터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것부터 못하니까. 그러면 영광이죠 저한테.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이거 실합니다. 다시 얘기할게. 네가 여자한테 아무것도 해주지 말란 말이 아니라 네가 뭘 해주면 적어도 여자가 좀 고마워하고 다음에는 여자도 널 위해 무언가를 좀 해주고 싶게 만들라는 좀 그런 소리거든. 근데 베타 푸시들은 그게 다 결여돼가지고 여자를 만나니까 썸도 그렇게 타고 연애도 그렇게 하고 연장선으로 예비 퐁퐁번호 뽑고 결혼도 그렇게 하게 되는 겁니다. 또 이런 얘기하면 또 막타로 뭐가 나와? 선생님 민지 엠비티아이가 이쪽이라 그런 건데 아이 쪽이라 그런 건데 그런 여자는 좀 다르게 대해줘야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자꾸 왜 껴맞추냐고. 그러니까 핑계가 좋아졌어. 예전에는 그냥 여자친구가 뭐 털털해서 그래요 뭐 막 이렇게 말하고 말던 푸시들이 이제 뭐야? 엠비티아이를 만나고 과학적으로 털린 푸시가 돼버렸어. 어, 그러니까 하여튼 합리화의 귀신이야, 합리화의 귀신. 성격이 내향적이고 외향적이고 그냥 내 앞에선 그냥 나 때문에 나를 위한, 어, 나만을 위한, 나에 의한, 나에 의한 그런 여자여야 되는 거야. 알겠어? 비스무리한 여자 만나고 있다고 솔직히 잘못된 겁니다. 오케이, 그냥 싹 다 방생 가버리고 마카 배워가지고 새롭게 연애 싸우면서 시작하시는 겁니다. 파이팅 하는 걸로.